희망이 열정을 만나면 아이들에게 꿈의 길이 열립니다. 교육이 노력을 만나면 우리 아이들의 미래가 됩니다. 모두에게 희망을 주는 교육을 위해 항상 앞서서 걷고 먼저 생각하고 행동하는 부산교육청. 2017 희망찬 미래를 만들기 위해 새로운 도전에 나선 지금 부산교육의 변화를 짚어봅니다. 변화 첫 번째는 학생들이 건강한 교육 환경에서 공부할 수 있도록 청렴한 문화를 조성한 것인데요. 전국 최하위권에 머물던 부산교육청의 청렴도, 교육가족의 끊임없는 노력으로 청렴도가 해마다 상승해 작년 전국 5위라는 성과를 거뒀습니다. 2014년 전국 16위에서 2015년 9단계나 껑충 뛰어오른 데 이어 2016년에는 2단계 더 상승해 상위권에 진입했는데요. 이는 교육가족의 공감과 인식 전환, 실천이 어우러진 결과입니다. 부산교육청은 그동안 금품 향응 근절 대책을 강력하게 추진하는 등 청렴도를 높이기 위한 노력과 함께 부패 발생 제로에 집중했는데요. 교육 공동체, 학부모, 시민단체가 함께 뜻을 모았기에 청렴 문화가 보다 빨리 부산교육 현장에 정착할 수 있었습니다. 청렴도 상위권 도약에 이은 부산교육청의 두 번째 변화는 2017년부터 실시하고 있는 중학교 전면 무상급식입니다. 반복되던 논쟁을 끝내고 부산시의회, 부산시, 부산교육청 3자는 올해부터 중학교 무상급식 실시를 합의했는데요. 일부 학생이 받던 급식비 지원 혜택이 부산의 모든 중학생들에게로 확대되어 완전한 무상급식이 실현됐습니다. 학교에 진학할수록 가계의 교육비 부담은 커지는데요. 중학교 무상급식으로 학생들이 편안하게 공부할 수 있는 좋은 여건이 마련된 것 같습니다. 학생들이 행복한 학교 생활을 할 수 있도록 힘쓴 부산교육청의 노력은 또 있습니다. 여기서 잠깐! 부터 시작한 부산시 교육청의 핵심 교육정책 사업인데요. 올해 서로 성장하고 있는데요. 다양한 교육활동이 안정적으로 자리 잡으며 학생, 학부모, 교사들로부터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가장 기본으로 보고 있는 것들이 아이들이 자발적으로 뭔가를 할 수 있는 그런 디딤돌을 선생님들이 좀 만들어 보자 해서 교육과정 재구성도 그런 쪽으로 좀 접근이 좋은 것 같고 협력하고 함께 해야지 더 잘할 수 있다는 믿음이 더 커진 것 같습니다.
우리 학교가 다행복학교로 바뀌면서 가장 크게 달라진 점은 수동인데 처음에는 조금 긴장되었지만 점점 하다 보니 자신감이 생기고 즐기면서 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학교가 다행복학교라서 정말 좋습니다.
이외에도 부산시교육청은 부산 중고 학업성취평가 3위. 또한 앞으로 이러한 성과를 발판으로 부산시교육청은